네, 안녕하세요. 뚜르드 코리아 stage two 어, 해설을 맡게 된 이경훈입니다. 어, 오늘 스테이지는 무주 리조트에서 출발해서 구미로 들어가는 날인데요. 오늘 스테이지 중계 시작하기 전에 잠깐 뭐 하이라이, 어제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에는 뭐 각종 하이라이트가 있는데 여기는 무주 리조트 출발 전의 어, 모습이죠. 네, 출발하기 전에 회의를 하고 있는 마셜들, 어, 말레이시아에서 온 심판들도 있고요. 어제 스테이지는 음, 엠티엔 큐베카 팀의 크리스찬 스바라글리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면서 옐로우 저지와 어, 스테이지 우승 그리고 포인트 저지까지 모두 가져간 날이었습니다. 어제 생각외로 첫날인데도 불구하고 종합순위가 굉장히 많이 뒤바뀐 날이었는데요. 음, 뭐 시합 전에 예상했던 종합 우승 후보들이 많이 시간을 잃고 또 우회의 선수들이 breakaway에 많이 참가하면서 시간을 많이 벌었죠. 네, 뭐 팀 노보 노르디스크 조금 전에 레이싱걸 분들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는 모습이었고요. 아이산 레이싱팀, 네, 아시아, 뭐 일본의 강팀이죠. 네, 어제 스테이지 모습입니다. 유씨아이 회장인 팻 맥퀘이드와 음, 대한사이클연맹 회장인 구자열 회장님 뭐 등등 귀빈들의 축사와 함께 시작된 레이스, 천안에서 무주까지 들어가는 레이스였습니다. 네, 여기 킬로미터 제로에서 출발한 선수들 출, 어, 시작하자마자 계속되는 어택이 어, 이어졌는데요. 역시나 첫날답게 긴장감 넘치는 경기와 함께 어, 많은 선수들이 breakaway 참가하면서 peloton 또한 또 끊임없는 오르락내리락 지형이 계속되면서 추격의 원동력을 잃고 많은 선수들이 시간 차이를 어, 그룹마다 뭐 굉장히 쪼개지면서 아주 많이 난, 난, 나뉘게 됐습니다. 첫 번째 King of Mountain, 여기서는 박성백 선수가 함께 있었던 챔피언 시스템 선수와 금산 첼로팀 그리고 뭐 맥삭세스 스포츠 네 명 중에 첫 번째로 들어갔고요. 두 번째 King of Mountain 구간에서는 음, 후쿠지마 시니치가 먼저 지나가면서 포인트를 따냈습니다. 하지만 박성백 선수는 삼 등급 uphill에서 그리고 후쿠지마 시니치 그 뒤에는 엠티엔 큐베카의 마틴 베즈만은 사, 아, 사, 각각 사 등급 uphill 구간에서 포인트를 따냈기 때문에 박성백 선수가 첫 번째 King of Mountain 저지를 차지하게 됩니다. 여기는 후반부에 어택을 시도하면서 독주를 계속한 엠티엔 큐베카의 마틴 베즈만. 네, 하지만 막판에 잡히고 말고 후쿠지마 시니치 다, 어, 한 번 더 스테이지 우승을 위해서 혼자 일 킬로미터 남긴 상황에서 어택을 시도해서 끝까지 가보려 하지만 끝까지 힘을 아낀 엠티엔 큐베카의 팀원인 크리스찬 스바라글리 선수가 마지막까지 기-, 스프린트를 기다리다가 이백오십 미터에서 스프린트를 시작하면서 스테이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 크리스티안 스바라글리 선수는 이렇게 종합 우승, 아, 종합 순위 일 위를 달리게 되면서 옐로우 저지와 함께 스프린트 저지 그리고 스테이지 우승까지 굉장히 많은 걸 갖고 갔고요. 산악왕 저지는 박성백 선수, 그리고 영라이더 저지는 홍콩의 찬 얏와이 선수가 차지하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어제 스테이지였고요. 오늘 스테이지는 무주 리조트에서 출발해서 구미의 박정희 체육관까지 들어가는 날입니다. 가는 길에 뭐 상주, 아, 상주가 아니죠. 성주, 칠곡 지나면서, 어, 두 개의 King of Mountain 구간을 지나게 되는데요.
일단 오늘은 키로수도 좀 짧고 언덕 구간이 이렇게 막 험난한 코스가 없기 때문에 마지막에 그냥 메인 그냥 peloton 스프린트 될 것 같고, 일단은 오- 오늘까지는 일단 초반이기 때문에, 경기 초반이기 때문에 일단 앞쪽에 들어가는 목표로 해가지고 안전하게 사고 없이 전 선수들이 다 같이 들어가는 걸 목표로 타고 있습니다.
네, 어제 산악왕 저지를 차지한 박성백 선수.
Yeah, the stage today gonna be really hard.
네, 오늘 굉장히 힘들 것 같고요.
We wanna try to keep the jersey and maybe try to do well in the final sprint if gonna be sprint, and nah, nothing. We see how we'll do the stage.
네, 옐, 옐로우 저지도 방어하고 오늘 스프린트도 가능하면 차지하고 싶다는 크리스찬 스바라글리 선수입니다. 네, 출발선상에 앞에 선 선수들, 네, 레이싱걸 분들의 안무를 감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엠팀 큐베카가 어제 스테이지 우승과 또 마틴 베제만의 활약으로 현재 팀 일 위를 달리고 있고요. 여기는 홍콩 내셔널팀 영라이더 저지와 함께 굉장히 높은 순위를 갖고 있습니다. 옆에 파란색 스프린터 저지는 니뽀, 팀 니뽀 데로사의, 아, 알베르토 체킨 선수인데요. 이 선수는 현재 포인트 순위에서 이 위이기 때문에 일 위인 네, 크리스티안 스바라글리 선수가 한꺼번에 모두 입지 못하기 때문에 그때는 차순위 선수에게 저지가 주어집니다. 오늘 스테이지는 백삼십팔 킬로미터의 굉장히 좀 짧은 편인 코스인데 두 개의 King of Mountain 구간과 함께 막판에는 계속되는 약간 평지 비슷한 코스입니다. 네, 선수들 무주 리조트에서 출발해서 출발부터 굉장히 가파른 오르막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직 리조트 안으로 중립 구간이고요. 공식적인 출발은 몇 킬로미터 나가서, 어, 본격적인 도로에 진입하게 되면은 시작하게 됩니다. 네, 굉장히 급경사인지 출발부터 선수들 다리를 굉장히 뻐근하게 만드는 경사네요. 네, 펠로톤 뒤쪽에는 화이트 저지를 입고 있는 찬 얏와이 선수. 네, 킬로미터 제로를 지나가면서 선수들 공식적인 레이스 오픈이 시작됩니다. 여긴 무주 인근의 도로로, 어, 출발부터 굉장히 위험한 내리막이 있는데요. 어, 터널을 지나서 내리막이 이어지고 이후에 계속해서 내리막을 내려가다가 이제 첫 번째 오르막 구간인 덕산제를 향해서 천천히 오르막을 올라가게 됩니다.
네, 이쪽은 뭐 무주리조트 앞쪽의 터널인데 여기서 출발하고 바로 터널을 지난 후에 내리막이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네, 국민체육진흥공단 선수가 어택을 시도하는데요. 아, 여기 역시 첫 번째 굉장히 위험한 내리막 구간이었는데 여기서 카자흐스탄 국가대표팀의 아, 키릴 모라, 몰드빈체프 선수가 낙차를 하게 되면서 굉장히 큰 부상을 입게 됩니다. 이렇게 길, 어, 몰드빈체프 선수는 여기서 아웃이 돼서 오늘 스테이지를 더 이상 이어가지 못하고 탈락하게 됩니다. 음, 첫 번째 내리막을 내려온 후에 선수들 약 스물한 명의 선수들로 구성된 선두 그룹이 형성됐는데요. 거의 각 팀에서 한 명씩 나왔다고 해도 좋을 만큼 굉장히 많은 선수들이 어택을 시도하면서 처음부터 꽤나 공격적인 라이딩이 이어집니다. 뭐 크리스티나 와치스의 선수 한 명, 그 뒤에는 국가대표팀의 장경우 선수도 눈에 띄고요. 챔피언 시스템, 뭐 카자흐스탄 팀, 팀 니뽀, 엠티엔 큐베카, 첼로, 금산, 인삼, 첼로 등등 많은 팀의 선수들이 앞에 나서게 되는데 뒤에 있는 peloton은 계속해서 오고는 있지만 일단 많은 거의 대부분의 팀들이 어택을 시도했기 때문에 누구 어떤 팀 하나 주도적으로 끄는 팀 없이 일단 브레 이 선두 그룹을 보내주게 되는 것 같습니다. 크리스티나 와치 선수, 네, 빨리 앞으로 나와서 협조를 하자고 하는 모습인데요. 아직 초반이고 또 스물한 명이라는 굉장히 대인원이 나왔기 때문에 음, 이렇게 되면 오히려 협조가 잘 안 되죠. 어제 보셨듯이 사람이 많으면 오히려 협조가 잘 되지 않습니다. 네, 앞에는 엠티엔 큐베카 선수 한 명과 조호성 선수, 국가, 어, 서울시청 팀인데 한국의 뭐 아주 맏형님이라고 할 수 있는 굉장히 나이도 많지만 아주 훌륭한 선수죠. 여기 영라이더 저지를 차지한, 네, 어제 영라이더 저지를 차지한 찬야와이 선수도 앞에 나섰는데 이 스물한 명의 breakaway에서 약 일곱 명의 선수들이 또 떨어져 나와서 앞에 달리고 있습니다. 네, 이 선수들 뭐 계속해서 뒤를 쳐다보는 거 보니까 크게 갈 마음은 없고 일단 상황이 어떤지 보는 모습인데요. 이, 네, 여기는 peloton이죠. Peloton은 현재 뭐 대부분의 선수들이 한 뭉치로 달려나가면서 peloton은 엠티엔 큐베카 역시 어제 종합 선두를 달리고 있는 크리스티안 스바라글리 선수가 포함된 엠티엔 큐베카가 옐로우 저지 방어와 함께 스프린트를 위해서 peloton을 조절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앞선 선두 그룹이 스물한 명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선수들이 있어서, 어, 잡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그런 형국이죠. Peloton은 어, 어제 굉장히 힘든 날을 치렀기 때문에 오늘은 좀 다들 쉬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일 수도 있고요. 네, 여기 peloton 옆에 팀카가 하나 있었는데, 네, 선두 스물한 명 현재 무주의 라제통문, 뭐 관광 명소죠. 라제통문을 지나서 앞을 달리고 있는 모습.
엠티엔 큐베카는 어제 마틴 베제만의 그 솔로 어택에 이어서 오늘도 음, 이십사 번 뭐 요한 반질 선수는 peloton에서 이끌고 있지만 어, breakaway에서도 굉장히 두 명의 선수가 합류해서 꽤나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peloton. Peloton은 오늘 거의 대부분의 선수들이 한 명씩, 팀에서 한 명씩 breakaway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더 좀 여유롭게 가는 모습이죠. 이렇게 되면은 리더 저지를 갖고 있는 엠티엔 큐베카에서 비록 팀원이 두 명이나 breakaway에 합류해 있지만 어, 어쩔 수 없이 앞을 끌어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팀도 나서서 끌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이죠. 네, 최선두에는 짐 송게소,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흑인 선수입니다. 음, 엠티엔 큐베카는 오늘 크리스찬 스바라비 선수의 옐로우 저지를 방어하고 싶지만 또 굉장히 복잡한 상황에 놓여있죠. 현재 스물한 명의 선두 그룹은 peloton과 이 분 이십 초 차이. 오늘 스테이지가 또 백삼십팔 킬로미터로 굉장히 짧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breakaway가 시간 차이를 많이 벌려놓으면 후반부 들어서 잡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왜냐하면 breakaway는 일반적으로 peloton보다 힘을 많이 사용을 해야 되는데 스테이지가 짧으면 짧을수록 이것을 이제 breakaway는 체력 부담이 좀 덜하고 peloton은 그만큼 힘을 아낄 수 있지만 뭐 아무래도 breakaway가 좀 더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뭐 breakaway가 굉장히 스테이지가 짧으면 짧을수록 유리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선두에는 그 국민체육진흥공단의 서준영 선수, 그리고 니뽀 데로사 선수, 음, 일본 선수죠. 그리고 홍콩의 어, 영라이더 저지를 갖고 있는 선수, 그리고 팀 업턴 켈리 베니핏 스트래티지의 두 선수 있습니다. 에릭 영과 톰 솔라데이. 여기, 어, 금산인삼 첼로의 최영민 선수도 있고요. 팀 아이산 레이싱 선수 있고, 어, 국민체육진흥공단도 두 명의 선수가 있습니다. 정지민 선수와 서준영 선수. 이렇게 굉장히 큰 그룹이 형성되어서 앞에 이제 첫 번째 King of Mountain 구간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첫 번째 King of Mountain 구간은 계속해서 네, 야트막한 오르막이 지속되는 그런 코스에다가 후반부에 좀 더 경사가 높아지는 그런 좀, 어, 아무래도 평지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오르막이기 때문에 사 등급인 덕산제 구간인데요. 팀 옵텀 켈리 베니핏 스트래티지, 작년 투르드 코리아에서 스테이지 우승을 켄 핸슨과 알렉스 칸델라리오 선수가 세 개를 차지하고 팀 종합 일 위를 차지하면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던 미국의 continental 팀입니다. 옆에는 크리스티나 와치스의 선수도 있고요. 아마 크리스티나 와치스의 조던 커비 선수 같은데 뭐 여기는 peloton입니다. Peloton은, 음, peloton 후미인데요.
어, 국민체육진흥공단 선수, KSPO죠. 서울시청 팀 노보 노르디스크 선수 등 많이 있습니다. 팀 노보 노르디스크 선수들은 이번, 어, 프로컨티넨탈 팀에도 불구하고 이번 투르드 코리아에서 아직까지는 성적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고 현재 많은 선수들이 사고나 뭐 아니면은 체력 부담으로 인해서 어, 탈락하게 되면서 현재 네 명의 선수만이 남아있습니다. 첫 번째 King of Mountain 구간인 덕산제 시작하면서 네, 스물한 명의 선수들 페이스가 점점 올라갑니다. 앞에는 라파 콘돌 제이엘티 선수, 그 뒤에는 찻야, 어, 찬야웨이 선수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어, 싱가폴 오씨비씨 싱가폴 팀 선수도 한 명이 있고요. 아마 에릭 셰퍼드 어제 breakaway를 나섰던 선수 같은데 첫 번째 King of Mountain 구간 최영민 선수가 첫 번째로 들어오고 그 뒤에 국가대표팀의 장경구 선수, 그 뒤에는 챔피언 시스템의 펜 춘카이 선수, 이렇게 세 명이 먼저 지나갑니다. 이 세 명 브레이크, 어, 앞선 스물한 명의 그룹에서 breakaway를 시도하면서 세 명이 계속해서 달리게 되는데요. 네, 여기는 peloton 엠티엔 큐베카 팀이 여전히 끌고 있습니다. 엠티엔 큐베카 팀은 어제 리더 저지를 갖고 왔기 때문에 peloton을 끌 의무가 주어졌지만 또 breakaway는 같은 팀의 마틴 베제만 선수도 포함이 돼 있고 또 굉장히 뭐 어차피 부, 어, 붙일 수는 있겠지만 무리를 한다면 붙일 수는 있겠지만 모두 체력적인 부담도 굉장히 많고 또 앞에 breakaway 선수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끌고 있는 모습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peloton은 현재 큰 체력 부담 없이 한 뭉치로 크게 달리고 있고요. 대부분의 선수들 여기 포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스테이지는 어제보다는 어, 좀 더 정돈된 모습인데 어제는 워낙에 작은 오르락내리락 구간이 많았기 때문에 peloton 자체도 네, 체력 부담을 이기지 못하고 뒤로 떨어진 선수들이 많아서 굉장히 뭐 많은 그룹으로 쪼개져서 달리게 되는데요. 오늘은 좀 더 네, 좀 천천히 가는 것인지 아니면은 코스 자체가 탈만한 것인지 좀 더 여유로운 모습입니다. 두 번째 King of Mountain 구간 펜춘카이 선수가 먼저 지나가고 그 뒤를 금산인삼 첼로의 최영민 선수, 그 뒤에는 장경우 선수가 뒤따라오고 어, 네 번째로는 아이산 팀의 이토 마사카즈 선수가 지나갑니다. 펜춘카이 선수 두 번의 King of Mountain 구간 상위권으로 지나가면서 네, 장경구 선수 굉장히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두 번째 King of Mountain 구간을 지나가고 있죠. 그 뒤에는 마틴 베즈만과 네, 에릭 영, 라파 컨돌 샤프 선수까지 지나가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펜춘카이 선수가 두 번의 King of Mountain 구간 모두 상위권으로 지나가면서 오늘 어, 폴카닷 저지 King of Mountain 구간 저지를 박성백 선수로부터 뺏어와서 오늘부터 입게 됩니다.
네, 현재 다시 선두 그룹을 형성한 선수들이죠. 여기 두 번째 오르막 구간에서 몇 명의 선수들이 떨어지면서 어, 크리스티나 와치스의 호버그 선수나 서울시청의 조우성 선수가 이 스물한 명의 그룹에서 떨어졌는데요. 네, 내려 그 두 번째 오르막 구간인 가로째를 다 내려와서 이번엔 kspo 팀의 서준영 선수가 어택을 시도합니다. 이제 남은 선수들은 약 열일곱 명, 열여덟 명 정도가 선두에 남았는데 이 중에 서준영 선수가 다시 한번 어택을 시도하는데요. 이렇게 힘든 오르막을 내려간, 어, 다 올라가고 내려갔을 때 선수들이 굉장히 많고 또 체력이, 체력을 굉장히 많이 소모했고 서로 King of Mountain 구간을 차지하느라 힘을 굉장히 많이 뺐기 때문에 서로를 쳐다보면서 누구 하나 앞에 나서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가 카운터 어택의 최적의 타이밍이죠. 이렇게 서준영 선수 좋은 타이밍에 먼저 나서서 혼자 독주를 끝까지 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서준영 선수 왼쪽으로 바싹 붙어서 맞바람, 옆바람으로부터 최대한 피하기 위해서 가드레일 쪽에 붙어서 다니고 있는데요. 또 밑에 차선을 밟고 있죠. 아, 비가 오는 날에는 이 차선을 밟으면 굉장히 미끄러워서 위험하지만 이런 맑은 날에는 오히려 차선을 밟으면 구름 저항이 적어지면서 좀 더, 어, 달리기가 편하다는 그런 이점도 있습니다. 서준영 선수 원래는 스프린트에 굉장히 강력, 강력한 스프린트를 갖고 있는 선수인데, 음, 스프린트뿐만 아니라 기회를 잘 엿보는 선수로도 아주 유명합니다. 뭐 breakaway에 자주 포함되어서 그 breakaway 선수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스프린트를 선보이며, 음, 스테이지 우승 등을 노리는 선수죠. 한국의 서준영 선수 계속해서 외로운 고독한 breakaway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아, 이때 뒤에 있는 열일곱 명의 선수는 약 이십 초에서 삼십 초가량의 차이를 내면서 계속해서 서준영 선수를 시야에 두고 가고 있는데요. 네, 여기 장경구 선수가 포함된 선두 그룹이죠. chaser로 이제 바뀌었는데 이 선수들은 이제 더 이상 선두가 아니고 최선두인 서준영 선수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뭐 선수들이 워낙에 많아서 정돈된 추격은 하기 힘들겠지만 아무래도 한 명 대 열일곱 명, 뭐 일 대 십칠의 상황이죠. 여기는 peloton 최후미, peloton은 뭐 오늘 큰 이슈 없이 계속해서 breakaway를 놔주게 되면서 굉장히 많은 시간 차이가 벌어지게 되는데요. 어, 이제 남은 거리는 약 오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이때 서준영 선수가 혼자 솔로 어택을 시도하고 breakaway는 현재 서준영 선수와 약 이 분 오십 초가량의 차이가 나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 peloton이 각성을 하지 않으면은 앞에 있는 그 breakaway 선수들을 잡기가 힘들어지는데 아무래도 breakaway에도 많은 선수들이 포함되어 있고, 어, 여기 팀 니뽀 선수들이 peloton을 이끌고 있지만 현재 breakaway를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진 상황입니다. 팀 니뽀 데로사 선, 선수들은 이번 뚜르드 코리아 시작하기 전에 투르드 랑카위 종합 우승을 차지했던 훌리안 아레돈도라는 굉장히 강력한 climber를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 투르드 코리아 종합 우승 팀으로, 아, 종합 우승을 차지할 팀으로 굉장히 기대를 모았는데 초반 breakaway, 음, 초반 두 개의 스테이지에서 breakaway를 놓치면서 훌리안 아레돈도의 종합 우승은 굉장히 멀어진 상황입니다. 여기는 열일곱 명의 선두그룹, 아직 정돈된 추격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죠. 서로를 바라보면서, 음, 어떤 선수가 앞에 나설 것인지 일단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스테이지는 백삼십팔 킬로미터로 꽤나 짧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따로 보급 구간은 없게, 없고요. 서준영 선수 굉장히 외로운 독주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무거운 기어비로 꾹꾹 눌러 밟고 있죠. 워낙에 체력적으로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고기어비로 밟는 것이 선수에 따라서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남은 거리는 평지 같지만 조금 좀, 어, 약한 오르막들이 군데군데 있는 모습. 네, 계속해서 독주하는 서준영. 현재 뒤따라오는 chasing 그룹과 삼십 초 차이, 그리고 peloton과는 오 분 이상 차이가 난 상황입니다. peloton은 이제 breakaway 추격을 포기하고, 네, 어, 훌리안 아레돈도가 포함된 팀 니뽀만이 앞에서 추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소한의 시간 차이로 방어를 하기 위해서인데요. 서준영 선수 이렇게 중간 스프린트 지점 혼자 독주로 맨 먼저 지나가게 됩니다. 뒤에 있는 선수들 또한 이십 초, 삼십 초가량의 시간 차이로 계속해서 서준영 선수를 일명 관리하고 있죠. 음, 일단 보내는 주대에 너무 멀리 떨어져서 막판에 잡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일단 눈에 띄게 일-, 어, 거리 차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선수들 모두 앞에 있는 breakaway 선수들 모두 오늘 스테이지 우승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 하나 나서는 선수는 크게 없고요. 음, 일단은 서로를 지켜보면서, 하지만 서준영 선수가 너무 많이 벌어지진 않도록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죠. 서준영 선수, 네, 뒤에는 팀카와 함께 어, 중립 서포트카, 그리고 저 뒤에는 네, 추격하는 선수들이 시야에 있습니다. 첫 번째로 스프린트, 중간 스프린트 지점을 지나고 있는 서준영. 네, 굉장히 힘이 많이 빠진 모습이죠. 페달링이 아주 느려진 모습입니다. 남은 거리 십 킬로미터 여전히 독주하고 있는 서준영 선수. 정말 뭐 대담한 모습이죠. 서준영 선수, 네, 그리고 최영민 선수, 톰 솔러데이, 그리고 에릭 셰퍼드 순으로 중간 스프린트 지점을 지나가게 됩니다. 오늘 최영민 선수는 앞에서 계속해서 King of Mountain과 스프린트, 중간 스프린트 지점을 상위권으로 통과하면서 굉장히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제 breakaway에서 금산인삼 첼로는 어, 굉장히 결정적인 breakaway를 놓쳤기 때문에 오늘 최용민 선수를 중심으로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서준영 선수 독주를 위해서 팔을 아예 핸들바에 얹고 독주 자세로 네, 핸들바를 잡지 않고 아예 팔을 얹어서 네, 굉장히 편한 모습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낮추게 되면 팔이 좁아져서 공기 저항도 굉장히 덜 받고 또 자세 자체도 낮아서 져서 아주, 음, 독주하는데 유리한 모습인데요. 다만 체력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그 페달링을 유지하기가 굉장히, 그리고 숨을 유지하기가 굉장히 힘든 자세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뭐 아주 서준영 선수 오늘 솔로 우승을 위해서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시간 차이를 알려주고 있는 마셜, 네, 엠티엔 큐베카와 라파 컨돌 제이엘티 선수들이 앞에 peloton 앞에 나서서 오 분 사십 초까지 벌어졌던 시간 차이를 다시 줄이려고 앞에 나섭니다. 너무 많은 시간이 벌어지게 되면은 peloton에 속한 선수들은 이제 모두 종합 우승의 꿈이 뭐, 멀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이번 뚜르드 코리아의 승부처는 팀 타임 트라이얼과 내일 있을 그 다음 스테이지에 있을 스테이지 삼의 영주 피니시, 죽령 정상 피니시가 굉장히 결정적인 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전까지 시간 차이 최소한으로 유지하고 싶겠지만 현재 시간 차이가 너무나도 많이 벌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남은 선수들은 앞으로 종합 우승은 시간 차이가 워낙 많기 때문에 다들 기회를 엿봐서 스테이지 우승을 노리거나 아니면은 최대한 탑 텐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최선두에는 엠티엔 큐베카, 그 뒤에는 라파 콘돌 제이엘티, 그 뒤엔 챔피언 시스템과 뭐 호주의 로또 아비트라지 팀들, 네, 굉장히 적극적으로 끌고 있는 요한 반즐 엠티엔 큐베카 팀, 네, 오 킬로미터 남겨놓고 서준영 선수 계속해서 breakaway를 네, 유지하고 있습니다. 서준영 선수 파워미터를 이용해서 뭐 아주 페이스를 조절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뒤에 있는 선수들이 추격을 가하면서 우치마 코헤이, 그 일본 니뽀 데로사의 우치마 코헤이가 먼저 뛰쳐나와서 서준영 선수를 잡고 이제 서준영 선수를 앞에서 잡힙니다. 하지만 마지막 오백 미터 들어오면서 peloton 다시, 아, 선두그룹 다시 한번 스프린트를 준비하는 모습인데요. 네, 국민체육진흥공단의 정지민 선수가 먼저 앞을 나서다가 결국에는 팀 옵텀 켈리 베네핏 스트래티지의 에릭 영 선수가 마지막 삼백 미터에서 이 정지민 선수를 제치고 먼저 스프린트를 시도하면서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 뒤에는 네, chasing 그룹 어, 네, 이렇게 스프린트가 끝나게 되는데요. 서준영 선수는 계속해서 breakaway를 약 오십 킬로미터가량, 사십오 킬로미터가량을 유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뒤에 있는 그룹에서 역시나 강한 스프린터답게 오 위를 차지하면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막판에 네, 다시 한번 스프린트 뭐 리플레이죠. 먼저 국민체육진흥공단의 정지민 선수가 뛰쳐나오면서 이 뒤에 업템 팀의 에릭 영 선수가 따라 붙고요. 이때 삼백 미터에서 에릭 영이 이제 스프린트를 시작하면서 정지민 선수가 여기를 따라갔지만 다시 제치지 못하고 결국엔 업템 팀의 에릭 영 선수가 먼저 들어오게 됩니다. 팀 업템 켈리 베네핏 스트래티지의 에릭 영 선수 오늘 스트레, 아, 스테이지 우승을 차지하고요. 삼 위는 크리스티나 와칫의 조던 켈비, 그리고 사 위는 홍콩의 청킹럭 선수가 차지하게 됩니다. 네, 오 위로 그, 그 뒤에 있는 그룹에서는 서준영 선수가 일 위를 차지하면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 그룹에 뭐 펜춘카이, 타이지 니시타니, 음, 마틴 베제만 선수 등 모두 포함이 되어 있었는데, 마틴 베제만 선수는, 어, 마지막 십 킬로미터에서 펑크가 나면서 앞에 있는 선두 그룹과 멀어질 위기에 처했지만 다시 팀카의 도움을 받아 휠을 갈고 팀카 뒤를 약간 drafting하면서 음, 심판으로부터 이십 초가량의 페널티를 얻었지만 다시 선두 그룹에 합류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이제 peloton의 스프린트 모습. peloton은 네, 지금까지 뭐 힘을 굉장히 아낀 모습이었는데요. 여기서 챔피언 시스템이 먼저 스프린트를 시도하면서 앞을 들어오게 됩니다. 챔피언 시스템의 파비엔 슈나이드 선수가 들어오게 됩니다. 독일의 파비엔 슈나이드 선수 먼저 들어오고 말레이시아의, 어, 선수 그 뒤로 들어오고요. 서울시청의 박경호 선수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하지만 peloton 오늘 선두인 일 위를 차지한 에릭 영보다 사 분 일 초나 늦게 들어오면서 peloton에 속한 선수들의 종합 순위는 많이 떨어지게 됐습니다. 오늘의 순위 에릭 영 일 위, 정지민 이 위, 조던 컬비 삼 위, 청킹록 사 위, 서준영 오 위, 펜춘카이 육 위, 타이지 니시타니 아이산 팀의 스프린터죠. 칠 위, 마틴 베제만 팔 위.
It was good to get two guys in the breakaway there, so that was really, uh, really good for us as well as a couple other teams.
네, 오늘 우승을 차지한 에릭 영.
Um, it was really aggressive in the breakaway, actually. There wasn't, uh, wasn't too, too long of, of a time where it was just, uh, you know, riding for the finish.
네, 오늘 breakaway 계속해서 뭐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서 굉장히 힘들었고요.
But once we saw that we had, you know, five or six minutes or so, it was kind of, um, it was kind of, you know, we knew that we'd probably get to the line. Basically, kind of when you come in close to the finish line, um, everybody gets that much more aggressive, you know, so there's huge attacks.
네, 오늘 breakaway 일반적으로는 뭐 breakaway가 협조를 하는데 협조하지 않고 계속해서 attack이 계속되면서 너무나도 힘들었는데,
So even if you do have thirty seconds like he did, um, you know, there was fifteen or so guys in that breakaway that wanted to win the race. So thirty seconds <laughs> might not be enough to survive all those attacks.
네, 서준영 선수가 앞에 계속해서 삼십 초를 유지했는데 나머지 열여섯 명가량의 선수들이
And that's, you know, exactly what happened. It wasn't, wasn't really one team that dragged him back. It was just everybody wanted to win uh, that breakaway.
모두 우승을 원하면서 자연스럽게 서준영 선수가 잡히게 되고, 그 와중에 팀원의 도움, 톰 솔라데이 선수의 도움을 받아 오늘 우승을 차지한 에릭 영 선수였습니다.
So that's how it goes.
네, 투르드 코리아 스테이지 이 스테이지 우승을 차지한 팀 옵텀 켈리 베네핏 스트래티지의 에릭 영 선수 그리고 청킹럭 선수가 사 위를 차지하면서 오늘 Best Young Rider로 올라섰고요. 어제 스테이지에서도 네, 상위권에 포함되어 있었죠. 그리고 팬춘카이 오늘 한 개의 그 두 개의 King of Mountain 구간에서 한 번은 일 위, 한 번은 네, 삼 위로 들어오면서 산악왕 저지를 차지했고, 청킹롱 선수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breakaway 상위권에 포함되면서 스프린트 저지와 함께 종합순위도 일 위로 올라서면서 무려 세 개의 저지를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청킹록 선수 어, 구십일 년생으로 굉장히 어린 나이에 홍콩 국가대표 팀 선수인데 오늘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세 개의 저지 분, 부문에서 일 위를 달리게 되네요. 이번 뚜르드 코리아 스테이지 일과 이 위, 이에서 계속해서 breakaway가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종합 순위가 정말 알 수 없는 뭐 미궁 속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First of all, I, I, I'm very happy for, for the yellow jersey because this is my first time to dress the yellow jersey, uh, in, in tour, in some road tour, and I'm, I feel very lucky today because, uh, the M T N team, Nippon, and also the strong team in the Tour, Tour de Korea, and, and I, I in the leader group, and we can,
네, 오늘 옐로우 저지를 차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은 하지 않았고, 네, 엠티엔 큐베카가 와 니포 데로사가 선두를 컨트롤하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뭐 엠티엔과 니포 모두 선두 그룹에 선수가 포함되면서 peloton이 추격을 하지 않고 그 때문에 음, breakaway가 성공할 수 있었고요.
we can lead the group.
최대한 끝까지 옐로우 저지를 지켜낼 것이라고 합니다.
Uh, I had, I had the peloton four five minutes.
다음 스테이지인 영주 스테이지에서는 오르막 피니시이고, 그 다음에 충주 스테이지, 스테이지 오에서는 팀 타임 트라이얼이기 때문에 홍콩 내셔널팀의 그 역량이 최우선적으로 고, 어, 아주 중요한 날인데 과연 청킹록이 어디까지 옐로우 저지를 지킬 수 있을지, 뭐 스테이지 두 개밖에 하지 않았지만 굉장히 격렬한 뚜르드 코리아가 되고 있습니다.
I feel very lucky for this, and, and I want to keep the yellow jersey to the last day.
오늘 스테이지 우승을 차지한 팀 옵텀 켈리 베니핏 스트래테지의 에릭 영, 그리고 이 위를 차지한 국민체육진흥공단의 정지민 선수, 삼 위는 크리스티나 와치의 조던 켈비, 그리고 내일 다음 스테이지는 이제 영주의 뚜르드 코리아 사상 최초의 오르막 피니시입니다. 어, 내일 종합순위가 많이 변동될 만큼 아주 기대되는 스테이지인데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